입사 후 단 한 차례도 학습 중단 고지를 받아본 적 없는 그녀가 그날 그 집 엄마로부터 잘렸다. 언젠가는 이런 일이 발생할 거라 예상은 해왔다. 그래도 이건 좀 너무했다. 그녀가 일하는 드림센터에는 그녀를 포함하여 여섯 명의 학습관리 교사가 있다. 아주 잠깐씩 열 명이 좀 넘는 인원이 출근하여 학생들을 배정받아 수업을 나가다가 채 한 달을 채우지 못하고 퇴사하는 경우를 제외하면 늘 그 정도 소수의 교사들이 사무실을 오간다. 미팅 시간에는 각자 맡은 학생들의 성적 관리와 교재 선정에 관한 논의만 하는 게 아니다. 그보다는 한 번 연결된 고객으로서의 학생과 학부모의 니즈를 파악하여 되도록이면 다른 학습 방법을 선택하거나 중도에 그만두지 않도록 회원 이탈을 미연에 방지하는 여러 가지 방도를 모색하는데 더 많은 아이디어를 궁리한다. 그러다 보면 교사가 일방적으로 해고당하는 각양각색의 이유들을 듣게 된다. 그럴 때마다 자신감이 떨어지고 위축감도 들어 새로운 학생을 만나기 위해 낯선 동네에 도착하면 몇 번씩 교재를 확인하고 표정과 목소리를 가다듬는다. 대부분 첫 방문 시 현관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상황이 예측되곤 한다. 그 집의 가정 환경은 물론이고 부모 교육의 정도와 타인에 대한 태도와 배려, 아이의 첫인상을 고려하면 얼마나 학습이 지속될지 가늠할 수 있다. 그녀가 비교적 학습 관리를 오래도록 지속할 수 있는 비결을 묻는 후임 교사들에게 딱히 알려줄 만한 비법은 없다. 다만 방문 때마다 스스로 되뇌는 다짐이 하나 있는데 그녀는 단순히 물건을 팔러 돌아다니는 행상인이 아니라는 것이다. 한 아이의 가능성을 끌어내어 미래의 인재로 길러내는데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쓴다는 자부심을 장착하면 그나마 견디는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다. 그녀의 진심을 알아본 학부모들의 지극한 감사와 작은 선물 또한 그녀를 매일 버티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준다. 그런 그녀가 그 아이의 학습을 맡게 되면서 밝고 따뜻했던 그녀의 얼굴이 차츰 어두워져 갔다. 대개 한 번 만나면 별다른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한 쭉 공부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졸업 혹은 타지로의 이사나 이민 때문에 그녀와의 인연이 끝나던 아이들과는 달리 그 아이의 어머니는 학습 불만을 토로하며 교사의 교체를 원하는, 따라서 한 달도 근무 일수를 채우지 않고 교재 가방을 던져둔 채 나가버린 이전 교사들의 원성을 자아낸, 한마디로 진상 고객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교사를 바꿔달라는 이유는 다양했다. 학원에 등록했으나 잔꾀를 부리며 등원을 거부했고 수업 태도가 산만하여 원활한 학습이 진행되지 않았던 그 아이의 어머니는 처음 센터장과 상담 후 비흡연자인 남자 선생을 원했다. 당연히 이곳 교사들은 모두 비흡연이고 대학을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젊은 남자 두 분의 신입교사가 있어 마침 시간상 여유가 있던 A 교사가 수업을 맡았다. 의욕적으로 일을 시작했던 그는 일주일 만에 잘렸다. 숙취가 해소되지 않은 상태로 수업을 간 게 화근이었다. 선생님이 술 냄새가 난다고 아이가 엄마에게 일렀고 그날로 교사 교체를 원했다. 비흡연자를 원했더니 술꾼을 보내면 어쩌자며 이런 식이면 센터 운영이 어렵지 않겠느냐는 엄포가 들려왔다. 전화기에 대고 연신 고개를 조아리며 사죄한 센터장은 이번에는 다소 경력이 쌓인 비교사로 대체했다. 그러나 그녀 또한 한 달이 안 되어 그만 오라는 통보를 받았다. 때는 여름철이었고 무더위와 소나기가 번갈아 교사들의 이동을 힘들게 하던 시기였는데 더운 날 민소매 원피스 차림과 소나기가 세차게 쏟아지던 날 맨발로 방문을 하여 불쾌했다는 게 이유였다. 이후 교사들은 옷차림에 더욱 신경을 썼고 비를 맞아 양말과 신발이 홀딱 젖을 때를 대비해 여분의 양말과 구두를 차 안에 비치했으며 회식이나 술자리 모임은 가능한 한 휴일 전날에 가졌다. 이번엔 C 교사가 맡았다. 무사히 잘 유지되나 싶더니 두 달 만에 C 교사도 잘렸다. 이유는 간단했다. 그 집 화장실에 오래 머물렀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것이다. 유당불내증이 있는 C 교사가 이전 방문 집에서 내온 시원한 라떼 음료를 마신 후 문제의 그 아이의 집에서 그만 복통이 밀려와 화장실에서 큰일을 보느라 대략 십 분을 썼다는데 그 시간 동안 몸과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을지 듣고 있던 다른 교사들이 진땀이 날 지경이었다. 이후에도 몇몇 교사들이 대체를 거듭한 후 드디어 마침내 그녀도 그 집을 맡아 수업을 할 차례가 되었다. 그간 마음고생하는 다른 교사들을 위로하는 데 그쳤던 그녀에게 일주일에 두 번 수업 시간이 딱 비게 되었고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었다. 그래도 그녀가 그 집 아이와 가장 오래 수업을 진행하기는 했다. 그동안 한글도 떼고 수개념도 익히고 짧은 지문 독해는 물론 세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실수 없이 해내던 그날 그녀도 잘렸다. 예상은 해왔던 순간이었고 그래서 타격감이 덜할 줄 알았지만 막상 당하고 보니 가히 충격이 컸다.
중간에 아슬아슬하게 잘릴 뻔하긴 했다. 수업 후 공책과 지우개가루 등으로 어질러진 책상 위를 치우고 의자를 제대로 밀어 넣어달라는 요구사항을 사무실로 전화해 알렸을 때엔 모든 교사들이 헉소리와 함께 질린 얼굴을 하고 그녀를 동정했다. 차라리 그때 그녀가 먼저 수업 거부를 할 걸 그랬나 후회도 밀려왔다. 그러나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밉상이던 아이의 순수함도 보이고 학습에 몰두하는 모습이 기특하기도 하고 슬슬 정이 들어가는 시점에 그날따라 하필이면 수업 중간에 아이의 기분을 북돋느라 챙겨가던 소소한 간식이 바닥이 났다. 아이는 문제풀이를 마다한 채 그녀의 가방을 뒤지기 시작했다. 다음 수업 시간대에는 꼭 준비해오겠다고 약속을 하며 마이쮸가 좋은지 추파춥스가 좋은지 선택해보라고 하자 아이는 둘 다 먹고 싶다고 소리질렀다. 오케이, 그렇다면 당장 주문해버리겠다고 하자 딸기 맛과 콜라 맛이 좋다고 한 번 더 외치는 아이 앞에서 바로 주문을 한 후에야 남은 수업 시간을 무사히 넘길 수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미팅이 시작되기 전 센터로 걸려온 전화를 받던 센터장의 얼굴이 굳어졌다. 수업 중에 그녀가 쇼핑 사이트를 보았다는 게 해고 사유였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 달 회비 환불은 어렵겠고요, 어머니. 남은 수업 일수는 다른 교사로 대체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연거푸 사과를 한 후 통화를 끝낸 센터장이 그녀를 잠시 바라보았다. 수업 중에 하라는 수업은 하지 않고 쇼핑 사이트나 들여다보는 몰상식한 인간을 보듯 한심해하는 표정을 읽어낸 그녀로서는 왈가왈부 이러니 저러니 설명 따위를 핑계삼아 늘어놓고 싶지 않았다. 차라리 잘 되었다는 안도감마저 들었다. 잠시 후 센터장이 그녀를 따로 불렀다. 그나마 가장 오래 그 아이를 지도하셨으니 이번을 계기로 한 번 더 모면을 하자며 오후에 사전 예고 없이 그 아이의 집에 방문하여 어머니에게 허리 굽혀 사죄를 하라는 일명 벨방을 지시하였다. 정말 아무리 돈 벌기가 어렵다고는 하나 이렇게까지 비굴함을 견뎌야 하는지 그녀는 그간의 모든 인내가 헛되고 억울했다. 그러나 학생 한 명 한 명이 모두 소중한 수익원임을 강조하는 센터장이 교사들의 자존감을 지켜줄 일말의 노력도 하지 않음을 그녀는 알고 있었다. 모든 걸 다 관두고 싶었지만 아무 내색 없이 다른 아이들과의 수업을 마치고 귀가한 그녀는 미칠 듯한 피로감에 기절하듯 쓰러져 자다가 온몸의 근육통과 열감 때문에 새벽에 깨어나 화장실로 갔다. 초췌한 몰골이 거울에 비쳤다.
등짝과 옆구리와 흉골 아래가 찌르는 듯한 통증이 심해 옷을 들춰 흐린 눈을 껌뻑여 거울 속을 빤히 보던 그녀가 외마디 짧은 비명을 질렀다. 통증 부위를 따라 울긋불긋한 수포가 다닥다닥 띠를 둘러 수북하게 올라와 있었다. 말로만 듣던 대상포진이었다.